그러면 일단 깻잎이 나와 있는 김에 깻잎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?
깻잎은 그 코다리를 떼버리고 그거를 돌돌 말아보세요.
네.
야, 말아서 해야지.
얇게 얇게. 잠깐만.
어? 아니, 이렇게 사서 <laughs> 들어가니. 그냥 내가 할까 봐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돌돌.
예. 그렇게 해서 채 썰듯이 썰면 돼요. 아유, 잘하시네.
이 정도?
오, 좋아요. 영훈 씨 잘하신다.
어? 소질 있나?
당근은 똑같이.
일단 여기를 좀
예, 거기 잘라내고.
오이랑 똑같이요?
예, 오이랑 똑같이. 얇게 썬 다음에 그걸로.
그러면은
아, 이제 막 머리를 쓰기 시작하시네요. 너무너무 좋습니다.
예, 이렇게 하면 되지. 진작에 이렇게 할 걸.
아, 예, 그러니까요.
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. 내 사랑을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. 나에게 당신은.
잘하시네. 사과를 이것도 약간 채 썰면 좋거든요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까요?
그렇죠, 그렇죠. 아유, 잘하시네. 그 정도면 되겠다.
이 정도면 될까요?
충분합니다.
누나가 잘 가르쳐 주시니까 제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렇게까지 뭔가 손질 많이 해본 거 처음이에요.
아유, 잘하시네. 저 도현이보다는 한 1000배는 잘하는 것 같아.